전무이사 윤육현입니다. 방금 구호를 외친 김인자 사장께서 재단 이사장을 할 당시 불법으로 금권과 강권으로 해서 불법적으로 이걸 갈취당해서 이십오억 이상을 그 당시에 손해봤지만 지금 이 사람들이 신한저축은행 등을 통하여 백이십억, 그 다음에 백억 등 삼백이십억을 포함한 오백억 이상을 불법으로 갈취한 사용으로 너무 억울하고 억울해서 이 자리에 모이시는 사람들은 임직원이나 그 다음에 소액 주주자로서 너무 억울하고 원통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예, 그동안의 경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경상북도 군위군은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삼 일 청구인인 본인 김인자와 정보관계에 대하여 이천팔 년 구월 삼 일 대표이사 변기 등기에 대한 이사의 소집, 절, 소집 절차 통지서가 부존재하다고 답변한 바 있습니다. 그렇다면 사회적 상식이나 사회 통념상 재단법인이나 사단법인이나 비영리단체나 주식회사 등의 법인들의 이사회 총회를 통한 대표이사 등 관리자 변경은 주무관청의 허가를 받아야 하고 이사회는 반드시 소집 절차를 통하여서만 가능하고 가사 이사회 의견을 가지고 해당 등기소에서 등기를 한다고 하여도 공증인과 법률사무소에서 이사회 의결 시 이사들의 인감, 이사회 소집 절차 통지서 등의 기본 서류를 공증하여 등기소에 제출하여 법인 대표자 변경 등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고 일반의 사회 통념과 관습과 관례 등 공증법과 이사회 소집 의결 대표자 관리자 변경 등의 등기 규정과 절차에 의하여 대표자 변경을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할 것입니다. 제가 이 자리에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지나간 세월 동안에 관공서에서 하는 절차